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이게 일일 일영상하고 중간에 조금 쉬고 그랬더니 질문이 자꾸 밀려. 그래갖고 어떤 사람은 질문했는데도 빼먹고 밑에 거 하고 막 그래. <laughs> 미안해, 미안해. 내가 안 해주면 또 올려, 또. 세상이라는 건 계속 갈궈야 돼. 그래야지. 나는 저번에 질문 올렸는데 이 사람 답변을 안 했다. 그럼 못 찾는 거야. 어리버리 해갖고. 그러면 또 올려, 또. 안 해주면 알았지. 누구나 이렇게 조금 이렇게 어택이 와야지 이렇게 하는 거야. 우는 사람 젖 한 번 더 준다고. 재밌는 얘기 <laughs> 읽어주고요. 하루하루 실력 쌓은데 아니요, 이거 아니구나. 지금 SI 업계의 인력이 부족하다. 정확히는 중급이 부족하다고 하던데 얼마나 어떻게 부족한지 썰 같은 거 있나요? 중급이 손만 들면 여기저기 오라고 모셔간다는데 어느 정도 중급이 이 업계에 부족한지 와닿지 알 수 없습니다. 그래야 저희 가치를 알고 딜할 것 같습니다. 딜은 잘 하기 힘들 거야. 일단 얼마큼 없냐면 원래 초급, 고급, 중급, 초급 이렇게 돼 있어. 그럼 프로젝트가 발전하면 고급은 요만큼 뽑고 중급은 이만큼 뽑고 초급은 이만큼 뽑아. 이렇게 항아리처럼 이렇게 원래 그렇게 돼 있어. 구조가 아니라 SI라고 하죠. SM 발주가 나면 구조를 그렇게 돼. 고급 조금, 중급 많이, 초급 조금 이런 식으로 뽑아서 이제 프로젝트가 진행이 돼. 그러면 이 항아리처럼 많지. 원래 많이 뽑지. 그럼 고급 얼마나 조금 뽑지. 근데 중급이 없어서 고급 뽑는 경우가 많아. 왜냐면 등급이 프로젝트 들어갈 때 낮은 등급이 들어가면 지랄하거든. 근데 높은 등급이 들어가면은 조금 덜 지랄해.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중급이 없으니까 중급 못 뽑으면 고급 넣어버린단 말이야. 그러니까는 그 영업비로 뭐 이렇게 하는 거, 비용은 어차피 일정하잖아. 그러니까 지네 영업을 어떻게 저렇게 하는데 그건 지네가 안 하는 거고. 그러니까 많이 고급을 넣을수록 손해지. 그러니까 중급을 많이 뽑을수록 좋잖아. 그 구조가 그래서 원래 중급이 많아. 그게 첫째고, 또 뭐냐면 초급 있다가 중급으로 가야 되잖아. 근데 중급 기간이 그렇게 길지가 않아. 중급에서 조금 삐대다 보면 그냥 고급 돼버리거든. 그러니까 중급이 기간도 적잖아. 초급에서 중급 가고 그 다음에 고급 가야 되는데 중급 가는 기간이 짧잖아. 그러니까 바로 고급이야. 중급 조금만 하면 바로 고급 되거든. 조금이라도 몇 년이지, 몇 년. 그냥 뭐 며칠 했다고 고급 되는 거 아니야. 그 기간이 있고, 두 번째, 셋째는 뭐냐면, 둘째, 셋째 한다. 그냥 막 씨부리는 건데, 세 번째는 뭐냐면 그 초급에서 중급 가는 애들이 적어. 왜 그러냐면 초급이 애들이 무지하게 많잖아. 근데 이게 내가 얘기했잖아. 애들이 막 탈락한다고. 이게 <laughs> 이 산이 아닌가. 이거는 내 삶이 아닌가 봐. 그러니까 잘리고 여기 잘리고 뭐 하다 보니 중급에 못 올라가는 <laughs> 애들이 또 천지야. 그러니까 초급 이만큼인데 그게 다 중급으로 오면 중급이 이만큼 되는데 애들도 적어요. 그럼 어떻게 했어? 사람도 많이 뽑지. 객관적으로. 그러면 중급이 없지. 그래서 보통 우리 회사 같은 경우도 그렇고 내가 프로젝트 갈 때도 그렇고 요번에도 그래. 중급을 뽑는데 못 뽑아갖고 고급을 넣는 거야.
그 걔네들이 받는 단가는 그게 이게 싹 영업비에서 착착착 하면 되네. 그런데 그 중급을 넣을 때 중급을 넣으면은 자기가 재미가 더 좋은데 고급을 넣으면 재미가 조금 줄어드는 거잖아. 그러니까 고급을 넣기 싫어하지만 사람 없는데 어떡해. 지금 그 썰이 아니라 진짜로 그래. 근데 더 웃긴 게 뭔지 알아? 대기 물어본 거. 어느 정도 중급 업체에 부족한지 와닿아야지 그래야 딜을 한다. 웃긴 게 뭐냐면 딜을 할 수가 없어. 왜 그냐면 네가 딜을 여기서 해갖고 월급을 빠방, 그러니까 어느 정도 몇십만 원 선에서 왔다 갔다 하는 선에서 딜이 가능해. 프리랜서도 그렇고 정직도 그렇고. 그런데 거기서 오버돼서 네가 중급에 저 고급급여 주셔야지 갈 겁니다 라고 하면 너를 쓰느니 고급을 쓰는 게 낫거든. 그 업체 넣기도. 그러니까 이게 웃기게 된 거지. 그러니까는 부족한데 그걸 딜할 수, 그러니까 그 몇십만 원 왔다 갔다 해서 조금 희귀할 뿐이지 그걸 갖고 딜을 받아줄 만한 업체는 있을 수도 있겠지만 웬만하면 안 받아줘. 아씨발 이 새끼 너무 세게 부르는데, 아이 그럼 고급 써버려. 야 고급, 고급 널려 있거든. 고급은 좀 많이 널려 있어. 찾는 것도 적고. 그리고 더 웃긴 게 프로젝트가 그렇게 발주가 안 나도 프로젝트가 나 같은 경우도 중급을 원할 때가 많아. 고급 필요 없다 그래요. 왜 그럼 비싼 애 필요 없어 이렇게 되거든. 왜 그러냐면 이게 그 분석 설계하는 거하고 리더급들이 있어. 그런 고급들이 있어. 뭐 특급 고급 이런 나 같은 놈들인데 그런 사람이 한두 사람이잖아. 몇 사람 안 돼. 그 밑에 애들은 중급이나 고급이나 똑같아. 일 시키는 게 N빵이 N빵. 고급도 N빵, 고급도 N빵. 고급이라고 더 힘든 거 잘할 것 같아. 아니야. 더 멍청한 새끼들은 그 분석 설계도 야 고급이면 분석 설계 조금 할 줄 알아야지 이런 소리를 내가 하잖아. 그럼 걔네가 그게 뭐예요? ER인이 뭐예요? 뭐예요? DB를 제가 그걸 설계를 해야 돼. 이런 애들도 많아. 그거 자체를 안 해봤어요. 저는 그냥 중급 때 그냥 개발 그냥 쭉 하다가 해서 그래도 뭐 어쩔 수 그거 똑같아. 어차피 걔네 시킬 거 내가 분석 설계하고 시킬 거니까. 그러니까 이 회사 입장에서 봐서도 급여가 싼 애가 낫잖아. 그러니까 중급을 더 선호해. 근데 없어. 중급은 그래서 뭐냐면 저 중급인데 우리 회사에도 중급인데 <laughs> 그러면 회사 입장에서는 중급 넣을 때는 많잖아. 그 고급은 내가 막는 마진이 적잖아. 중급은 더 많잖아. 중급 뽑는데. 그러면 그냥 뽑아서 넣으면 뭐 또 다른 회사도 중급 한두 명 정도. 왜냐면 저희 일이 별로 어렵지 않고요. 그냥 중급 정도. 초급은 너무 일 시키기 좀 그렇고 중급 정도면 돼요. 딱 그건 거야. 그래서 딜도 못하지만 사람도 많이 뽑아. 그래서 일도 많이 잘 나가지만 딜하기가 조금 어려워. 아예 못하는 건 아니야. 그래서 그 얘기 조금 해주고 오늘 빨랑빨랑 끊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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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갖고 여러 동영상 올려줄게. <laughs> 왜냐면 숙제 밀린 거 빨리 좀 해소하고 나가야겠어. 알았죠? 영상 오늘 또 내가 영상 많이 올리는 게 조금 불안한 게 뭐냐면 이게 저번에 얘기했지, 영상이 많이 올라가면 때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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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걸리면 내 구독자의 가상 구독자들이 많아.
무슨 구독자들이냐면 여러분들이 10명 할당제 했던 사람들. 그러니까 아는 사람 부탁이나 뭐 어머님, 아버님, 뭐 이게 누나, 동생, 그 내랑 다 쓰잘데기 없는데, 야, 이게 때롱때롱 저번에 내가 영상 열 몇 개인가를 그냥 쭉 그냥 너무 많아서 일요일날 쫙 올렸더니 어떻게 된 줄 알아? 야, 마이너스 2명 됐어, 구독자가. 내가 생각을 했지. 아, 왜 마이너스 2명인가? 가상 구독자가 많아. 그냥 한 번씩 띠롱 오는 거는 참을만해. 그게 때롱때롱때롱. 왜 그러냐면 사람들 그러죠. 그러면 아, 그거 알람 꺼버리시면 되죠 하는데, 그 보통 사람들은 알람 끄거나 뭐 이런 걸 잘 모를 때가 있어. 그냥 오는 거 봤는데 하루에 10번씩 이상한 애 새끼가 왔고 이렇게 쏘고 에 하고 욕하고 딱 들어보면 욕밖에 안 하고 이 새끼 저 새끼 하고 똑바로 해 이러잖아. 그럼 너 같으면 에이씨 모르겠다, 구독 취소 이렇게 딱 되는 거지. 그래서 그걸 연장을 했더니 연장 마이너스 2명이 떨어지더라고. 그걸 보고 느꼈지. 그렇지만 오늘은 조금 때롱 거려야 될 것 같으니까 이해하시고, 때롱을 이해하시고. <laughs> 왜 그러냐면 숙제 좀 해야 되니까. 네, 들어갔어요.